빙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라이벌 제 호박이 모자를 쓴, 그리고 옆에 리자몽을 달고 온 빙돌입니다. 자, 오늘 라이벌을, 자, 그러면은 게스트 나와주세요.
예, 빙돌이 친구 찬이입니다.
와, 우찬이, 우찬. 와, 어디. 자, 그러면은 어디로 가볼까?
네.
아레나로 가죠.
자,
아레나.
알겠어.
오케이. 건설해.
아레나에서 빙돌아.
오케이, 아레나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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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잠시만.
빙돌아.
자, I have a 빙, 돌, I, 돌, I have a.
빙돌아.
커피 한 잔의 여유.
<laughs>
오이! 오지 마세요. 오지 마세요. 잠깐만, 얘는 왜 이렇게 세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빙돌이? 빙돌이?
Double kill.
야, 내가 미끼가 됐다.
Kill.
아!
아, 잠깐만.
야, 야, 얘 티베깅 하는데?
야, 뭐야? 인성질?
인성 논란 저거 인성 논란이야. 오케이. 그렇게 한다 이거지? 오케이, 너네 죽었다.
빙돌아 빡겜고.
오케이.
쟤부터 노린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잘한다, 얘네. 나이스!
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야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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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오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둘 다 샀.
알아서 할게.
에이, 빙돌.
Yes, my friend.
반대.
70.
아, 죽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나! 아, 뭐야?
Double kill.
쇼티야.
아, 나 그냥 쓰나 들어버려. 어디야?
컷?
오!
적을 처치.
뭐 있었니?
저기 있다, 우리 기지. 내가 피 깎아놨어. 깎아놨어. 깎아놨어.
Double kill.
나이스! 한 그냥 던질게.
아니, 진저브레드.
오케이!
어? 나 딸피인다.
적을
하나!
위에서 지원단
처치했습니다.
하나 잡았고, 아!
Double kill.
피! 아, 피 없어! 피 없는데, 나이스!
Triple kill.
야, 이 자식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
Double kill.
야, 이 자식아!
아이,
오, 잠깐만! 야!
야, 나도 걸렸어, 야, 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씨, 나도 걸렸다. 아니, 피 없어, 걔.
빙돌아?
적을
아니,
아, 까비.
처치했습니다.
아씨.
아니, 시작은 지고 가는 게 맞아, 원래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나 잡았어?
빙돌아, 빙돌아.
Double kill.
선집 줄게, 최집, 타우.
<laughs> 어?
빙돌아, 빙돌아. 선집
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.
왜?
아, <laughs> 오케이. 다른 거, 다른 거, 다른 거.
노랑.
노랑? 네. 올라가 있을게. 아, 저기도 쓰나.
자, 수면 내가 더 잘 써.
간대.
한 대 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죽었.
Double kill.
하나 컷.
기다려봐, 바구니.
바구리 아니고 빙돌입니다.
Triple kill.
예.
그냥 부르고 싶어서 한번 불러봤어.
한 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죽었.
하나.
야, 안 맞았어, 나. 야, 100선.
어디, 어디?
111렙 죽일 수 있지, 빙돌아. <laughs> 왜 2렙밖에 차이가 안 난다고.
한 대.
잘 좀 해봐, 빙돌아. 지금. 옆에 한 대만 더.
야, 나도 맞았어.
한 대만 더 줘. 안 돼, 메디킷 쓸 시간 없어, 지금. 안 돼.
오!
야, 그냥 가서 리볼버로 갈겨. 그럼 이겨. 가서 리볼버로 갈기면 이겨.
나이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, 빙돌.
예, 예.
어. 아, 뭐야, 이. 아니, 제 위에서 저렇게 카타나로 반사해야겠다.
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빙돌이 한방 커. 아, 잠깐만. 대맛 샌드위치. 야, 아래 왔다, 야, 아래!
나 왔냐고? 나 왔다고?
됐다, 됐다. 야, 빙돌아, 우리 둘이 힘
나이스!
적을
하나 컷!
합치다.
처치했습니다.
저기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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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!
나이스. 위.
나이스!
오케이, 나이스.
Double kill.
나이스!
헤드샷. 아, 헤드샷 맞췄니?
예!
헤이, 빙돌.
이거거든!
어?
오, 뭐야? 여기 있다! 한 대! 어디서?
어진이 형 들어오면 안 되니까 문 잠글까?
그럴까? 그래, 네 마음대로 해. 여기 있었는데?
나랑 질싸고 있다.
나이스!
나이스.
안녕하세요. 바이바이바이바이. 있어요. 바이바이바이바이.
빙돌이 목소리 너무 귀여워.
어디 있어요?
한 깨자, 일단.
뒤로 올라올 것 같아.
저기요.
아니군요.
깨고?
여기 있네요. 여기 두 명, 여기 두 명, 두 명, 두 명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!
하나 잡았고, 여기 나왔고.
<laughs> 너 죽어도 돼, 너 죽어도 돼.
살려주세요!
Double kill.
나이스! 그래? 오케이, 그러면은 제 머리를 그냥 저거.
헤드샷!
잘 가시고요.
너 죽었니?
죽었어.
어디서 죽어?
노줌샷! 보여줘, 노줌샷! 오이!
안 될 것 같은데?
아!
성주한테 전화?
성주한테 왜 자꾸 전화 오는 걸까?
안 끊었어.
난 그냥 X 버튼 눌러. 야, 왜 소리가 안 들려?
야!
응.
왔어! 아!
아, 진짜.
야, 화염탄! 아우!
아, 진짜 민성주한테.
민성주한테 다른 날에 전화해도 되잖니. 나이스! 카톡을 같이 하자 해가지고 이 판 끝나면은 우리 성주씨와 한 번 더.
아니야?
빙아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아니, 성주님.
안녕하세요. 네?
아니, 4연승 한 건 잘했는데
네, 네.
어?
네, 킹피스 겁나 재밌어요.
말이 안 들리거든요. 좀 크게 말해보세요. 킹피스. 네.
킹피스 겁나 재밌어요.
아, 그래요? 그러면 1대1 들어와. 자, 그러면은 맵은 네가 하고 싶은데.
1대1. 그러니까.
아, 오닉스.
<laughs>
그 추억의 오닉스.
그때 내가 거기서 한 명 죽였어.
니네가 모를 수 있나, 맨?
아, 씨, 뭐야.
손총, 손총.
왜 파란색이야?
총총총총.
어?
어?
왜 파란색이냐, 맵이?
아니.
못 이기겠는데? 강한 직원인가 뭐 있잖아.
아니야. 띠용, 띠용. 안녕하세요.
쟤 오닉스 이거 하면 안 될 것 같은데? 너무 어려워.
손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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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총총총.
아, 여기 외국인 들어왔어? 왜 계속 자막이 이상하냐? 아, 채팅이 이상하게 쳐.
아!
봐봐.
예.
2대1을 해보자. 있다.
나 주먹, 주먹. 여기, 거기 뒤인데? 거기 뒤에 힌트라니까?
아니,
살려주세요. 자, 점사.
죽인다, 죽인다. 내가 죽일 거야, 너 이 자식아.
버스트 라이플.
아, 뭐야, 너 저, 쥐.
리자몽. 옆에.
야, 이제부터 나 영어 쓸.
자, 여러분들. 자, 이제 저희 둘 다 이제 즐겁게 게임하고 싶어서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모두 빙바!
안녕히 계세요.